자, 우리 한화시스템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의 최고의 투자 파트너 방산코리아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오늘도 역시 여러분들과 함께 요 한화시스템 관련해서 이렇게 영상으로 말씀을 좀 드려보기 위해서 또 이렇게 자리에 앉았고요. 자, 뭐 보시다시피 매일마다 이렇게 한화시스템 관련해서 여러분들께 말씀을 꾸준하게 드리고 있는데, 자, 여러분들께서도 이제 그냥 제 영상 보시면은 자, 의리로 이렇게 좋아요 버튼 한 번씩 꼭 눌러주시면 너무나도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사실 진짜 별거 없어요. 제가 영상을 이렇게 계속해서 촬영을 하는 데에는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좋아요 버튼을 많이 눌러주시면 저는 너무나도 큰 힘이 나니까 자, 꼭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바로 한화시스템 오늘 또 얘기를 시작을 해보도록 할 건데요. 우선은 이제 한화시스템 오늘 들어왔었던 수급이나 이런 것들을 먼저 좀 살펴보고 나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게 되면은 한화시스템 같은 경우는 아직까지도 외국인들의 물량을 꾸준하게 매집을 하고 있고요. 지금 기관들도 물량을 계속해서 매수를 하고 있는 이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죠. 자, 근데 이제 외국인들이 저는 항상 이렇게 최근에 수급이 많이 들어오는 이런 모습을 봤을 때는 이게 굉장히 좀 의미가 큰 거다라고 말씀을 드려볼 수가 있는데, 뭐 여러분들 지금쯤 아마 뉴스나 이런 것들이 굉장히 좀 많이 나가고 있을 거예요. 지금 거의 뭐 원달러 환율이 1,400원을 딱 돌파하는 이런 모습들이 나와주게 되면서 사실 이제 외국인들의 입장에서는 그냥 우리나라 주식을 들고 있으면 그냥 손해입니다, 여러분들 손해. 자, 왜냐면 이제 원달러 환율이 여러분들 1,400원까지 이렇게 올라가 있다라는 거는 그냥 이거 환전해가지고 그냥 외국인들이 그 돈만 가지고 있어요. 여러분들 달러에 대한 이런 환차익을 얻어갈 수 있는 거고, 그리고 당연히 이제 이 돈을 가지고 여러분들 미국 주식이나 이런 것들을 사게 되면은 훨씬 더 많은 수익을 올릴 수밖에 없어요. 자, 이렇게 원달러 환율이 강해진다라는 거는 그만큼 나스닥의 시장은 더 좋아진다라는 뜻이 되는 거기 때문에, 자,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생각을 해야 되는 게, 자, 이런 환차익 등을 모두 다 이제 고려를 해봤을 때도, 자, 지금 이 한화시스템이라는 종목을 매수하는 게 훨씬 더 이득이다 라고 판단을 했기 때문에 지금 외국인들이 많이 들어와주고 있는 거다라고 여러분들이 보시면 되겠죠. 자, 게다가 지금 연기금 같은 경우도 아주 그냥 미친 듯이 물량을 이렇게 매집을 하고 있는데, 자, 저는 이렇게 항상 연기금과 여러분들 이렇게 투신들이 굉장히 많은 물량을 매집을 진행을 했다라고 했을 때는 거기에 이제 추가적으로 외국인들까지 물량이 매집이 된다. 자, 그럼 이런 종목들은요, 여러분들 절대 쉽게 죽지 않는다라는 거를 생각을 하셔야 돼요. 자, 과거에 제가 이제 어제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께 에코프로, 진짜 이 종목이 제2의 에코프로가 될 수 있는 회사다라고도 말씀을 드렸는데, 자, 과거에 여러분들 에코프로가 요 앞에서 주가가 엄청나게 많이 올라갔을 때 이때 이 가격에서 여러분들 물량을 모조리 싸그리 매집을 했던 거는 바로 외국인들 그리고 기관들이 물량을 엄청나게 많이 매집을 했습니다. 그런 다음에 이제 주가를 쫙 끌어올리면서 갑작스럽게 여기에서 이제 개인들이 올라타더니 그 개인들의 매수세의 힘으로 또다시 주가가 올라가는 이런 모습들이 한번 나왔었죠. 자, 그런데 우리가 여기서 생각을 해야 되는 게, 보통 이렇게 연기금이나 이런 기관들 그리고 외국인들의 물량을 굉장히 많이 매집을 하는 경우에는요, 실제로 진짜 주가가 올라가기 시작을 했던 이런 저점보다 한 2배에서 3배 정도까지는 충분히 주가가 올라갈 수가 있거든요. 자, 그러면 지금 여기 주가가 상승하기 시작을 했던 게 거의 17,500원이었으니까 여기서 이제 두 배만 간다 하더라도 이런 3만 한 5천 원 정도까지는 좀 무난하게 올라갈 수 있겠다라고 보여지고요. 자, 어쩌면 이제 여기서 3배까지 올라간다라고 했을 때 저는 충분히 5만 원까지도 갈 수 있다라고 지금 생각을 해요. 근데 이게 그냥 여러분들께 딱 이렇게 추상적으로 그냥 뭐 아무런 근거도 없고 아무런 이유도 없이 여러분들 이거 5만 원 가요 라고 이렇게 말씀만 드리고 있는 게 아니고, 자, 지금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되는 거는 지금 지난번에도 말씀을 드렸죠. 한화시스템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1년에 벌어들이는 지금 영업이익 자체가 그냥 어마어마하게 많이 나옵니다. 지금 2023년도에 여러분들 930억을 벌었는데 24년도에는 무려 영업이익이 거의 2200억이 나와요. 그럼 이거는 거의 뭐 두 배 하고도 한 40%가 더 성장을 하는 이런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거잖아요. 그쵸? 자, 그리고 이제 24년도부터 26년도까지 영업이익의 성장을 하는 이런 지금 연평균 성장률을 보시게 되면은, 자, 여기에서 대략적으로 한 400억 성장하고 여기서도 또다시 한 400억 정도 성장을 하니까 대략적으로 지금 한 25%에서 한 30% 정도의 연평균 성장률을 보여주는 거다라고 우리가 볼 수가 있거든요. 자, 그럼 이런 것들이 우리가 이제 한화시스템이라는 종목의 멀티플이 된다라고 우리가 생각을 해본다면 지금 거의 뭐 24년도의 실적만 보고 따진다 하더라도 이 회사의 시가총액은 4조 원까지 가야 되는 게 맞는 거다라고 볼 수 있겠고, 자, 그러니까 이제 이전에 한화시스템의 주가가 여기에서 이제 위치를 하고 있었던 거죠. 그 다음에 이제 25년, 26년도의 실적을 가지고 우리가 반영을 시켜본다라고 했을 때 이 회사의 최대 시가총액은 여러분들 지금 현재로서는 7조 원까지도 갈 수 있는 거다. 거기에 또 뭐 추가적인 모멘텀이 당연히 있을 수 있긴 하겠지만 지금 이 회사 같은 경우는 7조 원의 여러분들 이런 지금 목표 시가총액을 우리가 좀 잡아볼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자, 그럼 7조 원이라는 거는 지금 가격에서 여러분들 40% 아니죠. 거의 뭐 지금 시가총액이 2조 정도 더 올라가는 거니까 5, 4, 20 맞네요. 40% 정도가 더 올라가는 거고, 그럼 지금 가격에서 여러분들 26,900원인데 곱하기 1.4를 했을 때 37,600원 정도까지 올라간다라고 한다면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여기 저점에서 시작해서 2배가량은 올라가는 이러한 모습을 보여줄 거다 보니까 거의 한 4만원 근처까지도 주가가 올라갈 수 있는 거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쵸? 그러면 지금 한화시스템 같은 경우는 아직까지도 사실 이제 주가가 올라갈 수 있는 이러한 지금 힘 자체가 굉장히 강한 상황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 지금 이 한화시스템이라는 종목도 여러분들이 딱 보시게 되면은 우선 시간을 단위가에서 또다시 상승으로 이렇게 마감을 해주는 이런 모습을 보여줬어요. 자, 근데 지금 27,250원에서 여러분들 상승으로 마감이 됐다라는 거는 제가 봤을 때 여기에서 내일 그렇다고 해서 바로 뭐 이렇게 큰 장대 양봉이 나온다라기보다는 5일선이 좀 올라오기까지 좀 기다리기 위한 약간 어느 정도의 눌림목 구간이 되는 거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지난번에 여러분들께 분명히 말씀을 드렸던 게 뭐 알테오젠 같은 이런 종목들도 여러분들 주가가 올라갈 때는 어떤 식으로 갔다? 자, 확실하게 요 앞에는 전고점을 딱 돌파를 한 다음에 주가가 올라갈 때요. 자, 이렇게 중간중간에 어떻게 됐습니까, 여러분들? 양봉으로 눌림목 한번 주고 그 다음에 음봉으로 눌림목 한번 주고 그런 다음에 주가가 좀 이렇게 눌렸다가 또다시 주가가 올라가는 이런 모습들이 중간중간 보여지는데, 아까 제가 어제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던 이렇게 단기간에 급등을 하는 이런 구간에서는 5일선과 이격도를 좁힌 다음에 주가가 올라가는 이런 모습들이 반복적으로 나와줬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생각을 해야 되는 거, 지금 우리가 이 한화시스템이라는 종목이 5일선과 맞다는 그 부분부터는 충분히 주가가 많이 올라갈 수 있으니까 내일 이제 주가가 어느 정도 양봉으로 나온다라고 할지라도 바로 따라 들어가는 매매를 하는 것보다 어느 정도 좀 인내심을 가지고 기다렸다가, 자, 확실하게 딱 여기서 이제 터치가 되는 그 시점에 우리가 매수 타점으로 잡아보면 되겠다 라고 말씀을 드려보면서 오늘 한화시스템 영상은 여기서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화시스템 같은 경우는요, 뭐 진짜 여러분들께서 아셔야 되는 게 우리나라 이제 모든 방산 관련되는 이런 소프트웨어나 이런 자율주행, 자, 이런 소프트웨어를 어찌됐든 이제 제공을 하는 이런 회사로서 사실 이제 오늘 굉장히 좋은 이슈가 하나 나왔잖아요. 지금 보시게 되면은 우리나라 이제 한화오션 같은 경우 여러분들 요렇게, 자, 지금 미군 함정 두 번째 MRO 수주까지 받는 이런 모습들을 보여주게 되면서 앞으로 이제 꾸준하게 더 올라갈 수 있을 만한 모멘텀이 많은 이런 종목이니까, 자, 반드시 여러분들이 꾸준하게 follow-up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은 이제 한화시스템 영상은 여기서 좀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자, 여러분들 오늘 하루 영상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